요렇게. 근데 요걸 잡, 잡지 말고 선생님 꺾은 상태로 요 선생님 팔뚝 아니었습니까? 요 부분을 가지고 그냥 누른다 생각하세요. 이렇게. 요거는 요 부분을 그냥 올리는 거예요. 그러면 살짝 기울였지 않습니까? 그럴 때 우회전으로 싹 이렇게 당기는 거예요. 아. 아. 그런데 대부분 요걸 자꾸 요걸 꺾어서 이 모양을 바꿔버린다는 거죠. 요렇게 해줘야 팔뚝이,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 요걸 올리고. 그래서 허리를 우회전 틀면 이렇게 돼요. 그래서 넘어가네요. 넘어가죠. 붙인 상태에서 위아래로 살짝 기울이고 우회전으로 돌리는 거죠. 올리다 기울이, 기울이는 게 일 번. 기울여 가지고 돌려야 돌아와요. 이걸 순서가 바뀌면 안 돌아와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잘 여기에 연습이 잘 안 된다면 순서를 정하세요. 이제 이렇게 돼가지고 하나 붙이고 하나 붙였잖아요. 먼저 오른손을 먼저 내리는 겁니다. 일 번. 그럼, 그러면 상대방이 여기 신경을 쓰게 되죠. 그럼 일 번 내리고 이 번 이걸 올리는 거예요. 그럼 또 여기 신경 쓰죠. 삼 번째는 우회전. 이렇게 단계별로 연습하면 돼요. 일 번, 이 번, 삼 번. 어, 이렇게 있다가 일 번, 이 번, 삼 번. 아, 그게 되면 일, 이, 삼. 일, 이, 삼. 아, 이렇게 이제 단계별 연습해서.